님들, 오픈AI CEO인 샘 올트먼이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을 손절하고 스타트업을 선택한 거 알고 있었어? 근데 이거 단순한 거래가 아니야. 지금 AI 전쟁에서 오픈AI가 밀리고 있다는 증거거든. 내가 우리 구독자님들 미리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전부 분석해온 진짜 제대로 된 정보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이번에 오픈AI가 엔비디아 칩 대신 세레브라스라는 반도체 스타트업 칩을 대규모로 쓰기로 계약했어. 규모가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4조 원이 넘는 거래야. 엔비디아 의존도를 한 번에 끊어버린 결정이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왜 굳이 지금 스타트업이랑 이야? 왜냐면 지금 오픈AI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해. 2025년 1월 챗GPT 시장 점유율 87%였어. 근데 2026년 1월 지금 68%로 떨어졌어. 1년 만에 19%포인트가 날아간 거야. 그 빠진 자리를 누가 채웠냐? 바로 구글 제미나이. 제미나이 점유율이 5%에서 18%로 1년 만에 3배 이상 뛰었어. 더 무서운 건 성장 속도야. 근데 왜 구글이 이렇게 치고 올라올 수 있었을까? 자체 칩이 있어서야. 구글은 TPU라는 자체 AI 칩을 쓰거든. 엔비디아한테 비싼 돈 안 줘도 돼. 그러니까 서비스 원가가 압도적으로 낮아. 그럼 이 상황을 샘 올트먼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구글은 자체 칩으로 원가 싸움에서 이기고 있고 생태계로 유저도 빨아들이고 있어. 근데 오픈AI는 엔비디아 칩 비싸게 사서 쓰니까 유저가 많아질수록 적자가 커지는 구조야. 실제로 챗GPT 주간 이용자가 8억 명에서 9억 명으로 늘었다고는 하지만 유료 구독 전환율은 고작 5%야. 나머지 95%는 공짜로 쓰는 거지. 이 구조로는 구글이랑 가격 경쟁이 안 돼. 여기서 의문이 생길 수 있어. 그럼 오픈AI도 구글처럼 자체 칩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실제로 오픈AI도 자체 칩 개발하고 있어. 브로드컴이랑 TSMC랑 손잡고 2026년 양산 목표로 추론용 칩을 만들고 있거든. 근데 문제는 시간이야. 구글은 TPU를 2015년부터 개발해왔어. 벌써 10년 넘게 갈고 닦은 거지. 오픈AI는 이제 시작이야. 자체 칩이 나와봤자 2026년 하반기고 그것도 초기 버전이라 대규모 적용까지는 몇 년 더 걸려. 근데 지금 구글한테 점유율 뺏기는 속도를 봐. 1년에 19%가 날아갔어. 2026년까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나온 결정이 바로 세레브라스라는 거야. 자체 칩 나올 때까지 버틸 다리가 필요한 거고 절대 단순한 구매 계약이 아니라는 거지. 자체 칩 완성될 때까지의 생존 전략이자 엔비디아한테 협상력 확보하려는 견제 카드라는 거야. 그럼 왜 하필 세레브라스일까? 세레브라스 칩은 구조가 완전히 달라. 일반 칩은 웨이퍼를 잘게 잘라서 여러 조각 만든 뒤 다시 연결해서 써. 이러면 데이터가 여러 구간 거쳐야 하니까 속도 느리고 전력도 많이 들어. 근데 세레브라스는 웨이퍼 전체를 하나의 칩으로 그대로 써. 중간 연결이 없으니까 데이터가 빠르게 이동하고 처리 속도가 엔비디아 대비 최대 15배 빨라. 지금 오픈AI한테 필요한 건 초기 때처럼 AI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학습이 아니야. 매일 9억 명이 던지는 질문에 빠르고 싸게 답하는 추론이거든. 즉, 세레브라스가 딱 맞는 거야. 거기다 세레브라스 올해 2분기 상장 준비 중이야. 이미 기업가치 81억 달러로 평가받았어. 두 회사가 상장 전에 14조 원짜리 딜을 터뜨린 건 기업가치 극대화하려는 계산이 깔려있는 거지. 물론 리스크도 알아야 해. 웨이퍼를 통째로 굽는 방식이라 불량이 하나만 나도 전체를 못 써. 수율 문제가 언제든 발목 잡을 수 있어. 그리고 구글은 이미 자체 칩으로 몇 년째 앞서가고 있어. 오픈AI가 지금 시작해서 따라잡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는 점 꼭 기억하고, 이 밖에도 유튜브 경제사냥꾼 멤버십은 초보자가 알기 쉽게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